그래프가 평행이동하면 식이 변하나요? 다시? 그래프가 평행이동하면 식이 변하나요?
네.
로그함수 그래프가 <laughs> 질문이 단순한데 왜 다 이렇게 뇌가 정지지? 그래프가 평행이동하게 되면 식이 변합니까?
네.
식이 변하면 그래프가 이동되나요?
네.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식에는 이 그래프, 저 식에는 저 그래프잖아. 근데 이제 그걸 인과관계를 주는 거지. 아, 이렇게 변하면 이렇게 변한다. 그러니까 식이 변하면 그래프가 이동한다. 그래프가 이동하면 식이 변한다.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엄청 뭐 대단한 건 아니라서 바로 그냥 문제로 가보면 식이 변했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이동됐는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고 믿어요. 선생님이 항상 믿음에 <laughs> 배신하는 경우도 있지만 악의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치? 억지로 저 새끼를 막 슬프게 해줘야지 라고 끌리지는 않잖아? 알아. 그러니까 계속하면 될 거야. 근데 식을 잘 봐야 돼. 자, 항상 기본 형태가 아닌 거는 변형이 된 거고, 변형이 됐으면 그래프는 이동되거나 합성된 거야. 이해가니? 선생님이 자, 이런 함수가 있으면 이거 합성함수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왜? 기본형은 뭡니까? 얘니까. x자리에 x가 아닌 다른 게 왔죠. 뭐가 왔죠?
3X.
자, 이걸 잘 봐야 돼요. 3x가 왔어요. 변했어. 근데 이게 변하면 선생님이 합성함수거나 로그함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치? 근데 우리가 얘네들의 그래프는 모양이 똑같을까 다를까? 평행이동에서 겹치면 겹쳐질까 안 겹쳐질까?
초소
안 겹쳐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겹쳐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안 겹쳐지는 사람들은 이런 거거든. 뭔가 다른 값이 들어가니까 값이 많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증가도 훨씬 더 많이 하게 될 거고 3배로 커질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그래 안 그래? 그럼 겹쳐진다고 생각한 또는 왜 겹쳐진다고 생각하지?
위치 같잖아요.
밑이 같은 거랑 그럼 밑이 다르면? 이러면 얘네들은.
그 모양은 같지 않아요?
그 질문에 질문으로 대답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자기 생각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냥 모양은 같다 생각해요.
모양은 같다 생각합니까?
네.
본인은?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안 돼요. 남이 말해줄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요. 본인이 아는 걸로 생각해내야 돼요.
모양이요? 같아요.
그러니까 모양이 같다는 말은 그래프는 좀 다른데 그려지지만 점근선이 뭐 이렇게 있고 증가하잖아 지금. 어떤 애는 이렇게 그려지고 원래 기본형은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를 평행이동하면 겹쳐지면 이렇게 그대로 겹쳐질까를 물어보는 거야. 지금 모양이 같냐는 얘기는. 모양이 같다 손. 모양이 다르다 손. 자신있게 들어. 뭔가 어차피 너 다르다고 생각을 했잖아. 틀린 거면 배우면 되는 거고 틀린 게 창피한 게 아니죠. 자, 이거는 로그 때문에 그래요. 얘랑 얘는 그래프 모양이 다르죠? 맞습니까? 근데 로그는 특이하게 돼요. 밑이 같으면 밑이 항상 뭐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자, 얘네 같은 경우는 y는 로그 3의 3 플러스 로그 3의 x니까 1만큼 y축으로 이동하게 돼요. 이해가니? 얘는 y는 로그 3의 2 로그 3의 x니까 이거 어차피 1보다 작은 수지 0보다는 크고 그것만큼 y축으로 이동한 게 되는 거야. 자, 그 비슷한 게 이런 게 있었어. 얘는 얘랑 그래프 모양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아요.
왜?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laughs> 이거 다음에 물어봤으니까?
아니요, 밑이 같아요.
밑이 같으면 앞에 3 곱했는데?
그럼 같아요.
그래도 같아요?
평행이동된 거 아니에요?
어? 평행이동 어떻게 한 건데? 자, 가르쳐줬습니다. 저것도 봐봐. y는 2의 x제곱하고 y는 3 곱하기 2의 x제곱을 봅시다. 3이 2의 k제곱이라고 하면 얘가니? k는 뭐니? 지수를 로그 형태로 고치면 되니까 로그 2의 3이야.
음,
얘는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y는 2의 x제곱 곱하기 2의 로그 2의 3제곱으로 고칠 수 있어.
그럼 y는 2의 x 플러스 로그 2의 3으로 고칠 수 있는 거야. 그 x축으로 평행 이동한 거야. 이해가니? 그러니까 지수함수에다 앞에 보고 곱해진 건 그래프가 모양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 은근 잘 물어봐. 그렇지 않아요. 평행 이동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로그 ax하고 y는 로그 kx는 y는 로그 ax 플러스 로그 a의 k니까 평행 이동한 거야. 그래프가 그러면 겹쳐 안 겹쳐? 평행 이동하면 겹쳐요? 이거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아듣겠어요? 자, 얘네들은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그냥 기준이 되는 점은 어디야? 1,0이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내렸습니까? 그럼 점근선은 마3에 있겠네요? 아, 마2에 있겠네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될 거야. 그러면 우리가 그려놓고 뭘 찍어줘야 돼? 여기하고 여기는 찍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여기는 y가 x가 0일 때잖아. 로그 3에 2 더하기 4. 2 빼기 4 음수겠지? 이게 양수면 위에다 그렸어야 되겠지. 자, y에다 0 넣으면 로그 3에 x 더하기 2가 4. 그러면 x 더하기 2는 3의 4제곱 81. 그쵸? 그러면 x는 79. 말도 안 되는 그림이니까 더 우악 누워야 돼. 이해가니? 똑같은 얘기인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를 빼줘야 되겠니? x가 아니라 마이너스 x는 불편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조금 잘 볼 수 있게 고치는 게 필요해. 그래서 y는 식을 보면서 2분의 1 감소하는 건데 얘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그 마일은 나가겠구나, 나갈 수 있다 생각해놓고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죠. 근데 이거 마이너스 1은 나가야 못 나가요? 못 나가지. 그럼 나는 이렇게 생각해주는 거지. y는 로그 2분의 1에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건 y는 2분의 1의 x를 무슨 축 대칭? 무슨 축 대칭? 선생님 손 모양을 봐봐. x가 마이너스 x로 됐어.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한 것을 그럼 이렇게 그려졌겠죠. 여기 지나겠죠. 마 1,0을 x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이렇게 그려져. 여기가 얼마야? 3이겠네.
맞습니까? X에다 0 넣으면 로그 2분의 1의 1이니까 0입니까? 3이에요. 여기는 로그 2분의 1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2분의 1에 마이너스 3제곱, 그죠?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8분의 1, x는 8분의 7이겠네요. 자, 이런 거 풀면서 로그 방정식을 푸는 거야, 지금 우리가. 이런 게 로그 방정식이거든. 진수자리 x거나 밑자리 x. 그리고 이거는 2등급 이상, 3등급 이상 가려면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적어놓고 넘어갈까요? 저 차이 알겠습니까? 뭘 얘기하는 건지?
내 믿음이 나를 환영해주고 있는 걸 봤어. 그냥 quietly, 꽤 아주라는 뜻이죠. 꽤 솔직히 말해서, 꽤 솔직히 말해서 I couldn't believe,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What my eyes were seeing, 내 눈이 보고 있는 거를 믿을 수가 없었어요. 됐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야? 허공 이상을 생각하는 사람이야.